안녕하세요 여러분, 한반도 최고의 주식 유튜버 주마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여러분들 공모주에서 한 푼이라도 더 보시고자 불철주야 노력하고 있는 그런 주마 다들 알고 계시죠? 오늘 샤페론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는데 굉장히 극적으로 나왔다. 경쟁률 26, 그리고 나머지 지표도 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겠고, 공모가만 보면은 어느 정도 이제 예상이 가시죠? 공모가 밴드가 8,200원에서 10,000원 사이였는데 5,000원에 결정이 됐다. 공모가가 반토막이 났다. 그나마 대폭 줄인 공모가가 위안이 될까? 그 부분 중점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. Disclaimer입니다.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 아니니까요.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고, 기관 경쟁률 26, 깔끔하죠 여러분? 저희 오히려 이렇게 깔끔한 숫자가 더 보기 좋더라고요. 단군 이래 최악의 경쟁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, 수요예측 신청가 8,200원이 하단이었는데요. 그 미만이 95.39%, 즉 공모가 8,000원에서 10,000원 사이였는데 그 밑에 쓴 기관이 굉장히 많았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, 더 확대해서 해석하자면 공모가 자체에 쓰지도 않고 들어오지도 않은 기관은 거의 태반이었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수요예측 신청가 대실패라고 보시면 다르지 않겠습니다. 의무보유 확약률은 5.47% 상당히 높았어요 여러분. 근데 워낙 경쟁률 자체가 없으니까 의미 자체가 없었다. 전혀 신경 쓸 것 없는 의무보유 확약률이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유통 가능 물량은 한 30% 됩니다. 이 자체는 굉장히 훌륭한 숫자예요. 그러나 아무 의미 없다. 경쟁률하고 의무보유 확약률이 낮았기 때문에 아무 의미 없다. 여러분 청약증권사 가르쳐주면 여러분들 청약하실 거니까 안 가르쳐주지롱. 여러분 절대 청약 안 하셔도 되겠고요. 한반도 최고의 주식 유튜버 주마와 함께하는 주식앤 재테크 가운데 구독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, 구독, 알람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릴게요. 사랑합니다. 주식 마사지맨이었습니다.